태평마을이야기 어버이날 특집 마지막 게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중구노인복지관 회원분들의 건강을 책임질 새로운 분이 오셨다죠?
예, 휴관 기간 중에 오셔서 어르신들을 처음 뵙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리에 앉으시죠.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구노인복지관의 새로운 김동훈 영양사입니다.
예, 우리 지금 중구노인복지관은 휴관 중이라 우리 영양사님께서는 아직 회원분들을 만나보지 못했는데 영상으로나마 처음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르신 안녕하세요. 중구노인복지관의 새로운 영양사 김동옥입니다. 어, 중구노인복지관이 개관한 지도 두 달이 넘었는데 아직 어르신들을 만나 뵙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뵙고 싶습니다. 음, 코로나십구가 빨리 잠잠해져서 건강한 모습으로 빨리 만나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어르신들 뵙지 못할 때 영양선생님 어떻게 지내셨는지, 그리고 또 뵙고 나면 어떻게 될지 그 마음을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그동안 어르신들을 만나 뵙지 못한 기간 동안에 저는 경로식당에서 어, 중구보건소 의료진들과 선생님들의 식사를 제공, 준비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 복지관 선생님들은 쓸고 닦고 하면서 개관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르신들 몸과 마음이 너무 힘드실 텐데 제가 이제 개관하면은 어, 경로식당에서 따뜻한 집밥처럼 맛있는 식사 준비하고 기다리겠습니다. 건강관리 잘하셔서 하루 빨리 만나 뵙고 싶습니다.
네.
예, 마, 앞으로 많은 기대 되겠습니다. 정말 벌써 아쉬운 작별이시 하렵니다.
네, 되게 아쉽습니다.
예, 그렇죠.
네, 예.
오늘 이 방송이 어, 집에만 계시는 어르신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이, 희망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회 태평마을이야기 어버이날 특집 마지막 순서인 어르신들을 위해 직원들이 준비한 동영상을 보시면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태평마을 이야기 때 뵙겠습니다.
태평마을 이야기 때 뵙겠습니다.